이곳은 어, 대전 야학의 중심 어, 청춘학교입니다. 이곳에서는 그 성인문해학교 과정과 검정고시 과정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기초반, 한글 기초반부터 시작을 해서 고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이런 전 과정을 가르치고 있고요. 또 뭐 대학 진학이나 이런 졸업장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한테 중졸, 고졸, 검정고시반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 어, 야학입니다.
여기, 여기 쓰시면 돼요.
짤랑짤랑 삐약삐약. 이제 지금은 이제 쌍기역을 배우니까 어렵죠. 조금.
햇볕은 쨍쨍,
햇볕은 쨍쨍,
조약돌로 소반지어,
조약돌로 소반지어,
맛있게도 얌얌,
맛있게도 얌얌.
첫째, 자기 주제에 대해서 자기 의견을 말하고 왜 그런지 그게 있어야 돼요. 이게 규칙이에요. 주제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토론입니다.
그래서 이거, 이걸 넣은 거예요. 제가 한글에 약간 길게.
슬립.
예. 조금 길게 하시라고 이렇게. 예.
슬립.
예. 밑에 보시면 사람일 때는 interested를 쓰는 거예요. 나 관심 있어. 예. 그럴 때 쓰는 거고요. 재미있는 책이다, 영화다, 드라마다 할 때 이럴 때는 ing을 써요. 예. 이거는 이거는 거의
물에서 나오고 다 물에서 시작한 거 아닌가라는 고민을 했어요. 젊었을 때는 먹고 살기 바빴다가 어느 정도 먹고 사는 생계의 어떤 그 고락, 그러니까 생계의 고통에서 좀 물러나고 나면 그러니까 예. 예.
물, 물, 물.
못하였다. 응. 했다? 못했다. 그죠? 했다? 못했다. 그러니까 했다 하면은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들어가죠. 해에다가 쌍시옷 들어갔지. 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하면 어렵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 중국 여기 황하라 해갖고 이쪽 있거든. 이 황하 문명 중국 중국 문화거든. 그 사 대 문명이 바로 여기서 나타난 거예요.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늘 여튼간에 지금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올라오게 되면서 그 전까지는 동양이 대부분 다 많이.
중학교 검정고시부터 시작해서 검정고시 합격하고 지금 고등학교 과정 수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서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 어, 재밌고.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부터 왔거든요, 여기를. 오월 달에 이제 중학교 검정고시를 보고 팔월 달에 고등학교 검정고시를 봐서 어떻게 운이 좋았는지 합격을 해서 지금은 여기서 보충 수업을 하고 있고, 충북 도립대학 컴퓨터 드론학과에 원서를 냈습니다.
어, 저는 지금 대학에 어, 원서를 넣었어요. 근데 이제 저기 뭐 충북 도립대학에 원서를 넣었는데 지금 나이가 이제 거의 칠십이 되다 보니까 저희가 갈 만한 학과가 없어요. 어, 그래서 아무튼 컴퓨터는 그래도 뭐 늦게까지라도 해야 되는 그런 필수적인 거고, 또 드론도 그 과에 이렇게 합해져 있어서 어, 거기로 가게, 가려고 원서는 넣었는데 나이도 있고 뭐 그렇다고 또 점수가 막, 막 높은 것도 아니니까 그건 이제 두고 봐야 될 일이에요.
보세요. 첫 번째는 저번 주에 우리 연습했었죠? 내가 가진 클레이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가 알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가운데는 처지네요.
응. 아, 늘려보니까 가운데 얘는 처지더라.
응.
오케이. 좋은 것만 있는 게 좋은 게 아니다. 싫다, 나쁘다를 편안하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다. 말씀드렸죠. 뭐 미술작품 따로, 일상생활의 어떠한 그 문제 해결 따로가 아니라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아, 예를 들어요? 할 수 있습니다. 자, 감상해 드세요. 네네네네네네네. 와, 하루방. 하루방. 여기 보실게요. <laughs> 여기 보실게요. 자, 뭐라고 썼어요? 우리가 미술 작품은 이 뭐 쓰기 매체, 그리는 매체, 색채 가지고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걸 다 가지고 할 수가 있어요. 저... 네네네네. 두 분이, 두 분이, 네, 그렇지. 네, 이렇게. 자, 이거는 한 테이블에 하나씩인데, 어, 중간에 놓으면은 눈, 코, 입 있죠. 눈이 큰 사람, 눈이 작은 사람, 머리카락.
머리카락이 어디 있나?
얘는 뭐예요?
이런, 이런 건 뭐야? 싱숭한 거?
아, 혹이 났어. 와, 여기 귀가 나왔다, 그죠? 아, 너무 귀엽다. 귀, 귀, 귀. 이제 정말 본 작업 하실게요. 만다라. 좋습니다. 제목하고 이름 좀 쓰세요.
어, 만들어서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제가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해바라기가 됐어요.
여기 청춘학교에 다니시는 어, 학생분들이죠. 학생분들하고 처음 만난 게 저희가 오월 말이거든요. 그래서 오월 말에 저희가 프로그램을 자존감 향상이라는 프로그램을 갖고 들어와서 처음 만나 뵀을 때는 굉장히 의아해하시고 처음 하는 프로그램이라 낯설어 하셨는데, 지금은 창의성을 발휘하시면서 그 창의성에 대해서 자신감 있어 하는 모습이 자존감 향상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여가라는 거는 저희가 레크리에이션하고 조금 다른 개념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분들의 느낌은 레크리에이션 느낌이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는 여가, 나머지 시간을 의미 있게 쓰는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이분들이 좀 점점 이제 체험하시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이 굉장히 의미 있다고 봐요.
네, 저희 청춘학교의 좀 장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그리고 특별히 또 문화 프로그램이나 체험 프로그램을 좀 많이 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애석하게도 예, 야학의 특성상 홍보가 좀 많이 되지 못해서 여기를 모르고 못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무 부담 없이 편하게 정말 가족같이 즐거운 분위기에서 수업을 하는 학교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